A가 이의 x제곱일 때 십육의 x 플러스 일 제곱을 A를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것을 조금 바꿔보면 지수끼리 더해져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냐면 곱할 때 지수끼리 더하잖아요. 십육의 x 플러스 일은 십육의 x제곱 곱하기 십육 하면은 이걸 계산할 때 지수끼리 더해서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 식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십육 곱하기 십육은, 이 십육은 여기 썼고 십육의 x제곱인데 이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 십육이잖아요. 그것의 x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그죠? 자, 이렇게 썼는데요. 그럼 이건 십육 곱하기 이의 이렇게 곱하면 사 엑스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의 x제곱이 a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십육 곱하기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의 x제곱의 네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곱하면 사 엑스니까요. 십육 그리고 이것이 뭐예요? 여기 a라고 되어 있죠? 십육 에이의 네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만이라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는요, 사 곱하기 만이잖아요. 그런데 이 만은요, 만은 십의 네 제곱이죠. 그렇죠. 십의 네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 사만이라는 숫자가 몇 자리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 자연수잖아요. 사만이 다섯 자리 자연수인데 여기서 어떻게 구하냐면 이것이 한 자리죠. 그리고 십의 지수가 사니까 일 더하기 사에서 다섯 자리 자연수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육십이만 오천이 있다고 했을 때요. 이것은 육백이십오 곱하기 천인데요. 이것은 육백이십오 곱하기 천이 십의 세제곱이죠. 자, 여기가 세 자리고 여기가 삼이 더 십의, 십의 지수가 삼입니다. 육백이십오 세 자리에다가 십의 지수 삼을 더하면 육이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리 자연수가 됩니다. 이렇게 십의 거듭제곱으로 숫자를 표현해 놓으면 몇 자리 자연수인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십은, 십은 이 곱하기 오가 십이어서요. 이 곱하기 오가 십이어서 이가 몇 개 있는지 오가 몇 개 있는지를 파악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면요, 이가 두 번 곱해져 있고 오가 세 번 곱해져 있는데 이 곱하기 오 하면 십이죠. 이 곱하기 오 하면 십이죠. 십이 두 번 나온다, 그죠? 십이 두 번 곱해져 있는 것이 되니까 십의 제곱인데, 근데 이 오는 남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 곱하기 십의 제곱 이렇게 바꾸면 돼요. 그러면 이 숫자는 여기 한 자리고 십의 지수가 이니까 일 플러스 이에서 이 숫자는 세 자리 자연수입니다. 자, 이렇게 파악하면 되는데요. 쉽게 하려면 이의 지수가 이고 오의 지수가 삼이잖아요. 십의 지수는 이 두 개를 비교해서 작은 지수를 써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오가 하나 남으니까 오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아 봅시다. 이의 열다섯 제곱, 오의 열세 제곱입니다. 오가 열세 개 곱해져 있고 이가 열다섯 개 곱해져 있죠. 그러면 십이 몇 개 나올까요? 지수가 작은 개수만큼 나온다고 했죠. 십이 열세 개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 이의 열다섯 제곱, 이가 열다섯 번 곱해져 있는데 오가 열세 번 곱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도 열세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의 십삼이라고 되어 있죠. 두 개가 남으니까 여기 이의 제곱 일 번에 들어갈 수는 이입니다. 그럼 여기가 다 일이니까 여기는 이고 여기가 이겠죠. 자, 여기 이. 그리고 이의 십삼 곱하기 오의 십삼 하면요, 이 곱하기 오 전체에 그렇죠, 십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다시 지수가 일이니까 이렇게 곱하면 이의 십삼, 오의 십삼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오는 십이잖아요. 십의 여기 십삼이 되는 거고, 그래서요 이 숫자는, 이 숫자는 이의 제곱이 얼마입니까? 이의 제곱이 사죠. 이건 사 곱하기 십의 십삼 제곱이 되는 거예요. 아까 했듯이 여기가 한 자리고 십의 지수가 십삼이니까 이 숫자는 일 더하기 십삼에서 열네 자리의 자연수입니다. 열네 자리의 자연수, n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의 값은 십사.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답을 적으면 됩니다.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여기 좌변을 먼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좌변 엑스에이제곱 Y 나누기인데요. 나누기일 때는 곱하기 역수로 바꾸잖아요. 곱하기 역수. 이거 역수하면 이와이 다섯 제곱이죠. 이것의 역수는 이와이 다섯 제곱. 아니라고 했죠. 이 숫자는요, 이분의 y 다섯 제곱이잖아요. 이분의 y 다섯 제곱. 이것의 역수니까 y 다섯 제곱분의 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꿔야 됩니다. 그 다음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x 제곱 y 여덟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제 그러면 여기 y 다섯 제곱이니까 약분해서 여기 세제곱이 남아요. X 여기 이 숫자 있으니까 이, 그 다음 x 여기는 지수가 a고 여기 제곱이니까 지수끼리 더하죠. a 플러스 이. 그 다음 여기 y 하나 있어요. y 세 개 곱해져 있으니까 y 네 제곱 이렇게 되네요. 이것이 얘와 같다고 했어요. bx 여섯 제곱 y 네 제곱인데 그러면 b의 값이 이가 되면 되겠죠. b의 값이 이이고 그 다음 여기 x 지수 a 플러스 이와 육이 같으면 되니까요. a 플러스 이와 육이 같으면 되니까 a의 값은 사가 되어서 a 플러스 b는 사 플러스 이니까 답은 육이 됩니다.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A, B, C에 대하여 A, B, C의 곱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좌변에 있는 식을 정리를 먼저 해봅시다. 이분의 일 x, y, a 제곱 곱하기 이 거듭제곱을 먼저 풀어보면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그리고 x 네 제곱의 제곱이면 지수, 이 두 지수를 곱하죠. 그러면 팔이 되고 y 제곱의 또 제곱이니까 여기는 사가 되겠죠. 그리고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 그렇죠. 곱하기 역수 해야 되죠. 곱하기 역수하면 이엑스비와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제 약분을 해봅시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약분이 되죠. 팔. 그 다음 또 이렇게 약분이 되죠. 여기는 사가 남겠네요. 그러면 숫자는 이제 사밖에 안 남아요. 사. 그리고 이제 x를 보면요. 여기 x 지수가 일이잖아요. 일과 팔을 곱하고 있으니까 지수끼리는 더해야 되죠. 그러면 일 더하기 팔은 구인데요. 여기는 x의 b제곱, 이 b와 약분을 해야 되는데 b가 뭔지 모르니까요. 나눌 때는 지수끼리 그렇죠. 뺀다고 했죠. 그래서 일과 팔을 더하면 구인데 구에서 또 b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누고 있으니까 빼야 되겠죠. 그래서 x에 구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일과 팔을 더하면 곱하니까 더하면, 더하면 팔이고 나누니까 빼야 되어서 구 마이너스 b. 그리고 y는요. 여기하고 여기를 약분하면 삼 남아요. 그러면 y에 와이에이 제곱과 y 세제곱을 곱하면 지수끼리는 더하죠. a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여기 우변에 있는 씨엑스 여덟 제곱 와이 여덟 제곱과 같아야 되니까요. 자, 숫자끼리 같아야 되니까 c의 값은 사이고 여기 x의 지수 구 마이너스 b와 팔이 같아야 되죠. 구 마이너스 b와 팔이 같아야 되니까 b의 값은 일이 됩니다. 그 다음 a 플러스 삼과 팔이 같아야 되니까요. a 플러스 삼과 팔이 같아야 되니까 구하는 a 값은 오가 되겠네요. 그때 a, B, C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가 오이고 b는 일, c는 사가 되어서 구하는 값은 이십이 됩니다.